자, 안녕하세요. 데이업 멘토 이정열입니다. 자, 요즘 시장이 굉장히 변수가 많고 복잡한 상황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시장들을 좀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드리고자 어, 제가 한방경제를 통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음, 지금 시장이 조정을 받는 이유들을 간단하게 한마디로 딱 말씀을 드리고자 하면 어, 변곡점 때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변곡점이 뭐냐? 아니, 뭐 그전에도 여러 가지 변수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 변수들 때문에 시장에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 시장 전체의 흐름 자체가 어, 변화가 되는 그런 시점들을 변곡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를 우리가 시장의 미래에 대한 전망, 어, 이런 것들을 알려면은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 그거를 제가 곰곰이 고민을 해보니까 결국에는 금리더라고요. 금리에 따라서 시장의 포트폴리오, 자산이 형성이 되어 있는 포트폴리오가 자산 배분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앞으로도 주식시장을 계속 이제 관측을 하려면 금리를 최소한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은 금리에 대한 부분들을 깔끔하게 정리를 좀 해드리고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여러 가지 이슈들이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건데 이런 이슈들도 저희가 기준을 좀 잡아드릴 수 있도록 어, 데이업 채널에 계속 업로드가 진행이 될 거니까요. 재생 목록에 오셔서 저희 정열 멘토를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이천이십 년도에 코스피가 백삼십 퍼센트 초급등을 했습니다. 당시에 이천이십 년도 삼월달 코로나가 딱 시작됐을 때 그 시기, 그때는 여기 이천 포인트 상단 한 이천이백, 삼백 이 포인트에서 천사백 포인트까지 엄청난 급락 흐름들을 보여줬었거든요. 이후에, 어, 당시에는 미국이 뭐 제로금리 상태이긴 했지만 금리를 인하를 하는 거에 더불어서 돈을 막 엄청 풀었습니다. 돈을 시장에서 부양책을 진행을 하면서 뭐 헬리콥터 머니라고 할 정도로 기업마다 이 자산을 지원을 막 뿌려버리니까 달러가 시장에 풀리게 되고 융통이 많이 되다 보니까 유동성이 많이 풀려서 이 경제가 강제적으로 좀 끌어올려지게 되는, 소비가 증가되게 되는 그런 영향으로 기업들의 실적들도 많이 좋아졌었고 위축된 경기가 한 방에 회복이 되면서 이 이천이십 년도만 해도 이 백삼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여기까지. 어, 천사백삼십구 포인트에서 삼천삼백 포인트, 이게 코스피 지수인데 이게 천오백 포인트에서 천사, 이 올라간 게 한 백삼십 퍼센트 정도가 된다라는 거죠. 이 당시의 특징들을 보면 시장에 달러가 흔해졌다. 그러니까 돈을 많이 풀었다. 그래서 경제가 갑자기 급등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다. 예, 이게 공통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도 금리 때문이었습니다. 금리를 풀면서 달러 융통이 늘어나고 소비가 증가되고 기업에 대한 실적이 증가되는 것들. 자, 이, 지금 보면은 이천이십 년도 삼월 당시 이후에 백삼십 퍼센트 급등을 한 다음에 금리를 점점 순차적으로 올렸죠.
금리를 인상을 하면서 자이언트 스텝도 했고 뭐 계속 금리를 올리면서 제로금리에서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시장 시중금리가 또 올라 버립니다. 시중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면은 실질금리는 거의 육 퍼센트대 칠 퍼센트대, 우리나라가 지금 금리가 삼 퍼센트대예요. 근데 그거보다 그 실질금리 같은 경우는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되죠. 이제 신용대출 같은 경우는 육 퍼센트대 칠 퍼센트대 나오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이 금융권 삼 금융권 되면은 뭐 십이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카드 같은 경우는 뭐 그 정도 올라가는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입장에선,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금리가 올라가면은 대출이 좀 많으신 분들은 대출 이자가 좀 높아지는 경우가 있죠. 근데 나라 입장에서 보면, 경제 입장에서 보면은 미국 금리가 높아지면은 달러로 빌렸던, 우리나라 국채 발행을 하잖아요. 국채를 발행을 하면서 외채를 조달을 받았던 것들을 가지고 이자를 내려면 달러로 줘야 되는데 똑같은 원화 대비 달러가 높아져 버리니까 더, 더 많은 돈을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일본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신흥국 측면도 그렇고 미국이야 뭐 기축통화니까 상관없지만 그 기축통화에 돈을 줘야 되는 입장에서 보면은 이 부담이 더 증가되는 거죠. 그러니까 외채가 어, 외국계 자본, 그러니까 달러가 신흥국들의 달러가 너무 없다. 나라에서 달러가 없어가지고 외국에 빌린 자금을 갚아주질 못한다고 하면 지디피 대비해서 우리나라 경쟁률 그, 그 대출 퍼센테이지가 굉장히 높잖아요. 지디피 대비해서 지금 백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넘어갔다고 하는 그런 뉴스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달러로 돈을 갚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국가 부채죠. 국가 부채에서 디폴트가 발생을 하죠. 그럼 디폴트가 발생을 하면은 뭐 국가 파산이죠. 자, 기, 국가, 국가 입장에서는 그렇지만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떨까요? 나라도 돈을 못 갚는데 기업이 나라의 대출을 받은 것들을 갚을 수 있을까요? 소비가 이루어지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실적이 많이 안 나오고, 금리가 인상이 되면 달러의 가치가 귀해지기 때문에 달러 가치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상대적으로 원화가 약세가 이루어집니다. 자, 이런 내용들 때문에 금리가 인상이 되면은 그때 당시에 상승했던 상승분들 거의 반납을 하면서 이천이백 포인트, 어, 그 경제 자체가 위축이 되기 때문에 하락을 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경제가 반도체가 어느 정도 좀 안정이 되고 수출이 좀 증가되고 있으니까 반도체가 시장 지수를 좀 끌어올리면서 수출 주도, 어, 그런 기업들의 실적으로 주가가 좀 지금 자체는 안정세가 됐지만, 지금 최근에 이렇게 변동성을 보여줬었던 이때 시기와는, 어, 뭐 좀 유사하게끔 뭔가 변동성이 좀 커졌었죠. 그게 지금은 딱 변곡점에 있기 때문이었다. 그 변곡점이 바로 금리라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금리죠. 이 금리가 인상되면 하락하면은 달러 유동성이 변경됩니다. 그러니까 금리를 올려서 시장에 달러가 풀려져 있는 거를 다 끌어모으게 되면은 달러 유동성이 줄어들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달러 가치가 올라가면서 환율로 영향을 받게 됩니다. 금리가 인상되든 떨어지든 간에. 금리를 떨어뜨리면은 시장에 풀려있는 달러를 가만히 두는 거예요, 그냥. 어, 나, 너네들끼리 이제 돌아가면서 흐름대로 이제, 어, 소비를 하고 이렇게 해라. 어, 금리 인하하면 대출 이자 낮아지잖아요. 그만큼 시중에 돈이 더 많이 풀려난다고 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달러 유동성에 영향을 주게 되고 환율에 영향을 미치게 돼요. 환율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면은 우리나라는 기축통화가 아닙니다. 어, 원화를 가지고 달러를 바꿔서 달러를 가지고 이자를 내야 돼요. 이자를 나, 많이 주게 되고 뭐 물가가 높아지게 되죠. 이자를 많이 주게 되고 이 원화 가치가 낮은 상태에서 높은 달러를 가지고 수입을 해온다고 하면 환율이 높아짐에 따라서 물가도 수입에 의존이 높은, 높은 그런 기업들의 물가 또한, 그리고 시중에 풀리는 그런 식품, 원자재, 그런 이제 가공품들, 그런 것들 전부 다 물가가 상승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은 시장에서 통상적으로 악재로 받아들여지게 되는 요인들입니다. 금리가 인하된다고 하면은 유동성이 많이 풀리게 되니까 원화 가치도 좀 신흥국이 상대적으로 좀 올라가잖아요. 갚아야 되는 달러가 조금 줄어들게 되면은 나라에서 예, 내야 되는 그런 돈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우리가 대출 이자가 좀 낮아지는 그런 효과가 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대출 이자를 많이 안 내게 되면은 소비가 많이 어, 거기 그거를 이제 다른 데다가 소비를 좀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생기지 않습니까? 뭐 그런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자, 일단 물가가 올라가고 이자가 상승하게 되면은 수출입 기업들의 실적에 영향을 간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제 우리 그, 그 회사를 다니는 그 직원들, 어, 그런 임직원들의 소득에 변화가 생기게 되는 거고, 이런 이제 나라에 대한 부채, 지디피 대비 부채를 관리하는 그런 능력이 상승하게 되는 거고, 어, 이런 그 금리가 높아지면 부채 상환 부담이 증가되니까 좀 안 좋겠죠. 그리고 지디피에 그런 식으로 영향을 주고 국가 경제 자체에 영향을 주고, 이런 나라에 영향을 주게 되면은 안에 있는 기업들의 수출입 기업들의 영향을 받는 거고, 여기 다니는 사람들의 어, 소득이 변화가 일어나는 거고, 그러면 소비가 또 변하는 거고, 경제, 시민소득, 여기에 결국에는 기업의 실적들이 금리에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영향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상식적으로 봤을 때 상식적으로 금리가 인상이 돼야 기업이 실적이 좋아질까요? 금리가 하락을 해야 실적이 좋아질까요? 자, 금리가 인상이 되면 수출하는 기업들의 반도체 같은 수출 주도 기업들은 긍정적이긴 합니다. 금리가 그 인상이 되면 달러 가치가 높아지고 원화가 싸지잖아요. 그럼 더 낮은 가격에 수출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최근에는 엔저 때문에 어 일본의 수출이 좀 더 증가되면서 반사적으로 우리나라 수출은 그렇게 성장을 하지는 좀 아쉬운 성장을 좀 보이긴 했었죠. 회복을 하긴 했으나. 자, 그럼 반대로 금리가 인상되면 수출하는 기업들이 유리하다고 했어요. 금리가 인하가 되면은 수입을 하는 기업들, 그리고 부채가 많은 성장주들. 성장주들 같은 경우에서는 기업이 성장을 하기 위해서 연구 개발, 인력 채용, 매출은 많이 높진 않지만 이거 연구 자금들도 굉장히 시장을 조성하는 자금들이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 돈을 투자를 많이 받아야 되는데 투자를 받으면서 이자율이 높다면 이거를 적극적으로 자금 유치를 하기가 좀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낮아지면은 통상적으로 성장주들의 그리고 수입 의존도가 높은 그런 기업들의 어 좀 어 부채에 대한 부담이 좀 줄어들게 되면서 연구 비용으로 조금이라도 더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여력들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렇다라고 하면은 금리 인상기에는 수출, 뭐 반도체, 자동차 그런 기업들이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랐었잖아요, 그동안. 근데 이제 금리가 하락한다라고 하면은 성장주들, 바이오라든가 뭐 수출 의존도가 좀 낮은, 수입 의존도가 높은 뭐 식품 쪽이라든가 뭐 이차전지 쪽도 포함이 될 수는 있겠, 있겠네요. 그 금리 인하가 되면은 성장주들, 어, 그 공장을 좀 자금 조달해서 공장을 지어야 되고 이런 종목들 있잖아요. 그런 종목들의 상대적으로 자산이 배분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산 배분. 우리 시장에서 수급이라 그러잖아요. 수급이 많이 들어오게 되면은 주가가 상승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간단하게 따지면 그런 원리라는 겁니다. 따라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금리가 오르고 떨어지고 막 이런 변동에 의해서 자산 변화가 생기는데, 우리가 뭐 연금도 그렇고 뭐 자산을 운용하는 자산운용사도 그렇고 보험도 그렇고 뭐 펀드도 그렇고 다 이런 것들이 금리에 따른 자산의 재배분이 이루어지면서 이런 우리가 뭐 금리가 올라가면 금에 투자를 하고 막 어 금리가 떨어져도 뭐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막 그런 것들 있잖아요. 최종적으로 이거는 금리 변동에 따라서 자산 변화가 이루어지면서 투자하는 포트폴리오가 변경이 이루어지면서 주식시장의 변화로 일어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저 한은 기준금리 삼 점 오 퍼센트로 이번에 동결을 좀 시켰죠. 성장률 전망치도 살짝 좀 낮추긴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금리가, 미금리가 인하가 된다라고 하면 갚아야 되는 부채 그리고 외국 자금에 대한 조달이 좀 더 수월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거는 전망치, 성장률 전망치는 계속 바뀔 거예요. 앞으로도. 이거는 지금 이거 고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금리가 인상이 되면 달러 가치가 올라가죠. 근데 금리가 인하가 되면 달러 가치가 또 떨어지긴 합니다. 자, 그러면은 달러 가치가 오를 때, 어, 원화를 가지고 있겠어요? 지금이 그런 식이죠. 달러 가치가 오를 때니까 달러를 갖고 있어야죠. 근데 달러 가치가 떨어지게 되면 원화를 갖고 있어야 하잖아요. 달러 가지고 있어야 됩니까? 달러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달러 가치가 저렴해질 건데, 그러면 이제 달러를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 봤을 때도 신흥국들의 수혜를 받을, 그 원화 가치가, 화폐 가치가 증가될 거니까 신흥국들의 그 화폐를 가지고 있어야, 어, 그래야 투자가 수익을 볼 거잖아요. 그런 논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과거에는 금리 차가 조금 한국이 그래도 좀 높았습니다. 미국보다는 높아야 돼요. 상식적으로 달러보다 원화에 대한 이자를 더 높게 줘야 예금을 예치를 하더라도 달러를 가지고 있는 것보다 원화에 대한 이자를 더 많이 받아야, 그래야지 높은 이자를 주는 그런 화폐에 투자를 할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한국 같은 경우는 미국보다 높은 금리를 유지를 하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한은은 기준금리를 계속 앞으로 동결을 할 겁니다. 언제까지? 금리가 미국보다 높을 때까지 동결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과거 천구백구십구 년도부터 보겠습니다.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가량 수준이었고, 이게 격차예요, 격차. 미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육 퍼센트대, 어, 육 퍼센트 상단 체크를 하고 우리나라는 한 오 퍼센트대 정도 수준을 유지를 했었거든요. 당시에 괴리가 이 차이가 일 점 오 퍼센트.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금리를 차분차분 차분차분 계속 올리다가 떨어뜨릴 때는 한 방에 이렇게 떨어뜨린단 말이죠. 그리고 제로금리를 시장 안정성을 확인하면서 제로금리를 가까이 좀 만들다가 한, 인상할 때는 급격하게 인상시키고 또 하락할 때는 또 급격하게 말도 안 되게 툭툭툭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국은 동결하고 이렇게 있다가 어 그럼 격차가 생겼네, 도, 어, 미국이 먼저 인하를 했네, 그러면 거기 따라간단 말이죠. 따라가요. 따라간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제 또 이 퍼센트 정도 유지를 하면서 미국보다 높은 금리를 하면서 원화 가치를 방어를 한단 말이에요. 한국도 금리 좀 올렸다가 좀 줄였다가 미국에 또 맞춰서 이렇게 갔다가 또 이제 이때 격차도 일 퍼센트 정도 생겼죠. 이 차근차근 차근 올리다가 한 방에 툭 떨어뜨린단 말이에요. 한국도 거기 맞춰서 가죠. 맞춰서. 똑같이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늦게 가거나 똑같이 가거나. 자, 그러면은 지금 미국 금리를 낮춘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이게 쭉 가다가 동결하면서 쭉 지금 가고 있잖아요. 여기서 뚝 떨어뜨리면, 뚝 떨어뜨리면은 한국 같은 경우도 금리가 역전이 발생을 할 때 국가가 성장을 하는 모습들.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예전처럼, 예전처럼 기업의 이 국가 경쟁력이 살아나니까 코스피는 우리 선행지수잖아요. 경제 선행지수. 코스피 지수 자체도 상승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럼 그게 언젠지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언젠지를 보기 위해서는 조금 복잡해요. 어, 진짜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것도 굉장히 많은데 간단하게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가 경기를 대표하는 지표, 그러니까 소비가 이루어지는 게 즉각적으로 반영을 하는 게 원유예요. 유가. 어, 우리가 실생활에서 기름을 사용을 아, 하지 않는 국가는 원시시대잖아요. 에너지가 필수적인데 유가가 경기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한단 말이에요. 오펙 플러스도 있고 오펙에서 뭐 기름 소비량이 좀 줄어들고 있다. 그러면은 감산을 시켜요. 근데 기름, 기름 소비량이 증가되고 있다. 그러면 증설을 조금 더디게 만들면서 가격을 올려버립니다. 비싸게 팔아야 되지 않습니까? 얘네들은 유가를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가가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는 경제가 그만큼 받쳐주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소비가 기름, 우리가 산업을 돌리려면 기름이 있어야 되는데 기름 자체가 소비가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는 경제가 안 좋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들이라는 거죠. 자, 여기 보면은 국제유가는 미국 고용지표 수정치가 대폭 하향됐다는 소식에 하락을 했다. 왜냐면은 고용지표가 떨어지고 산업의 생산을 그 산업에 참여하는 이제 경제 활동을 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줄어들게 되니까 기름 소비도 줄어든다라는 거예요. 경기가 안 좋을 거다. 지금 이제 Fed 같은 경우는 고용지표가 너무 탄탄하다 보니까 금리를 인상을 그 멈출 수가 없는 상태였거든요. 고용이 너무 잘 되니까 고용이 많이 되면은 사람들이 인건비를 많이 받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인건비를 많이 받는 인건비를 가지고 시장에 돈이 유통이 너무 많이 되니까 고용이 죽을 때까지를 기다릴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 이런 소식들이 나와줬다라는 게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고용이 줄어들고 시장에서 돈을 돌아가는 화폐에 대한 유통 자체가 점점 위축되고 있다. Fed는 이걸 기다린 거란 말이죠. 근데 시장은, 시장은 어 그럼 경기가 안 좋으니까 지수가 하락하는 게 맞겠네. 실적이 또 안 나오겠네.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게 변수라는 거죠. 근데 이게 나쁜 호재냐? 단기적으로는 좀 걱정을 할 수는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금리가 인하가 되면은 신흥국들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다. 경기 침체가 우려가 다시 커지면서 유가는 내렸다. 기준금리 인하가 확실해졌다는 평가 속에서 상승했지만 유가는 고용지표 수정치에 따라서 더 크게 반응을 했다. 경기 침체 공포에 묻혔다. 자, 에너지정보청은 십육 일로 끝난 주간 원유 재고가 백육십만 배럴로 감소했다고 발표를 했지만 감소폭은 시장 전망치인 이백칠십 배럴보다 컸지만 가격이 오르진 않았다. 그러니까 원유를 생산하는 공급량보다 소비량이 더 줄어들 거라고 보면서 가격이 계속 하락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Fed 입장에서는 나이스죠. 계속 이걸 기다렸잖아요. 고용이 망가질 때까지 계속 기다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이 나온 거죠. 지난주 제롬 파월 연방 그 연준에서 잭슨홀 심포지엄에서 연설에서 이때 연설에서 드디어 정책을 조정할 시간이 다가왔다.
수요와 공급을 일치시키고 인플레이션 압력을 낮추기 위해서 통화정책의 제한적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칠월 삼십일일에 불과 한 달 전이었는데 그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고용과 물가 안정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하는 데 전념을 하고 있다. 인플레이션과 실업률을 모두 낮게 유지를 해야 하는 두 가지 임무에 대해 위험이 균형을 되찾고 있다. 자, 여기서 힌트가 있습니다. 실업률도 관리해야 되고 인플레이션도 관리를 해야 돼. 근데 금리 인하를 시키면 실업률은 좋아지겠지만 어, 취업자 수가 증가되겠죠. 근데 인플레이션은 높아지겠죠. 이 두 가지를 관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고금리를 유지하면서 실업률이 높아지니까 어, 고용이 망가지기 시작했네. 그럼 우리가 고용을 인플레이션 물가도 관리를 해야 되는데 고용도 관리를 해야 되니까 금리를 좀 낮춰줄게. 그러니까 내 손바닥 안에 있으니까 통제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이건 우리가 트럭을 몰고 있는데 핸들을 꽉 잡고는 있어. 걱정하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만약에 버스 안에서 기사가 통제를 못하고 있는 버스 안에 탑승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공포스럽습니까? 근데 버스 기사가 어, 나 운전 잘 하고 있어. 문제 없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버스를 탈 때, 기차를 탈 때 통제가 안 되는 기차에 탄다, 통제 안 되는 비행기에 탄다. 그것보다 공포가 그 공포가 더 뭐 있는 게 있냐, 있냐 이거죠. 그러니까 실업률, 어? 고용지표 수정치, 고용 안 좋을, 경기 안 좋을 것 같아. 아직 우리 통제 아니야. 손바닥 아니야. 걱정하지 마. 내가 운전 잘 하고 있어. 걱정하지 마. 이렇게 시장을 안심시켰다는 거죠. 결국에는 이제 팔월에 고용지표 확인이 또 구월에 또 되겠죠. 다음 달 통상적으로 한 달 정도 걸리니까 이때 금리 인하폭이 결정이 될 건데 씨엠이 페드와치에서 보면은 우리가 지금 오 점 오 퍼센트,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대거든요. 근데 이때 구월 십팔일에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할 거다. 이때보다 우리가 옛날에 봤을 때, 옛날에 이때 보면은 Fed가 통상적으로 금리 인하가 한번 시작이 되면 가파르게 하고 금리 인상을 하면은 가파르게 인상시키고 이게 제일 효과적이었다라고요. 천천히 올리면 시장에서 적응을 해버리니까 적응을 하지 못하게 갑자기 빡 올렸다가 갑자기 확 떨어뜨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시작하는 게 중요한 거지, 시작했다 그러면은 시장의 예측치보다 더 가파른 하락 흐름들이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구월에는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을 할 거다라고 했지만 시장의 예상치를 벗어나게 하는 걸 좋아하는 Fed 입장이라면 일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그리고 또 영 점 이오, 뭐 영 점 이오 이런 식으로 연말까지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까지 금리 인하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결국에는 목표치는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오 퍼센트까지는 금리를 목표로 잡고 유지하지 않겠나.
자, 이건 이제 점도표를 보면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통상적으로 오 퍼센트대 상단, 여기에 투표가 좀 많았죠. 어, 투표가 좀 많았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는 사 퍼센트대, 사 퍼센트대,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도는 삼 퍼센트대 잡고 있어요. 삼 퍼센트대에서 격차가 이 변동폭 자체가 적잖아요. 그러니까 삼 점 영에서 삼 점 이오, 어, 이 정도 수준에서의 목표로 잡고 있다라는 것들이 여기서 확인이 되죠. 그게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건 당연히 바뀝니다. 실제 그 경기에 대한 상황에 따라서 바뀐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금리를 확실하게 알아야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고, 페드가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시킨다. 경기가 안 좋다라는 거는 신경 쓰지 마시라는 거예요. 금리가 인하가 되면서 경기가 좋아질 거다라는 게 우리가 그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코스피 지수의 음, 변동성을 예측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피이알이라든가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코스피 지수에도 있거든요. 피이알이 십이 개월을 미리 선행을 시켜서 계산을 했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 예전에 한 불과 삼 개월, 어, 삼 개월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천사백 포인트가 피이알이 한 팔 점 오 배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게 주당 이익, 그러니까 수출이 좀 잘 되면서 이익률이 좀 높아졌어요. 반도체 수출이 좀 잘 되면서. 그래서 이게 좀 높아져 가지고 이천사백 포인트 이 수준이 피이알이 퍼가, 퍼가 지금 여덟 배 정도 수준이 됐습니다. 여덟 배 정도 수준. 자, 그러면 이때가 지금 아홉 배 수준이라는 거고, 이때가 지금 열 배 수준이라는 거거든요. 지금 이 수준 이천사백 포인트 그리고 이천육백 포인트 이 수준이 아홉 배 수준이다 보니까 금리가 인하가 되면은 순이익이 더 증가될 거잖아요. 그럼 이게 더 낮아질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향후에 다시 시장이 긍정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겠나. 자, 그 전에 경기에 대한 우려감들이 지금 반영이 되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고 있지만 우리가 지금 이거를 겁낼 때가 아니다라고 정리를 해드리고 싶은 거고, 금리가 인하가 되면은 원화 가치 상승으로 인해서 자산 배분이 다시 이루어지긴 할 건데, 그거는 이제 경기 민감주들 위주로 경기가 회복이 될 거다라는 게 경기 민감주들 위주로 포트폴리오가 재분배가 되지 않겠나. 그럼 우리가 이걸 알고 따라가는 게 현명한 투자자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예전에 이 시기처럼 극단적인 상승 흐름들을 보여주진 못하겠지만 이제 보릿고개는 거의 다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포기를 하시거나 불안해 하실 장세는 아닐 거다. 저는 이런 주장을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봐야죠. 이번에도 미국 금리가 이렇게 극단적으로 파다닥 떨어지게끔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경제 자체가 올지. 근데 그만큼 극단적으로 떨어지기 위해서라면 어, 경기가 조금 안 좋아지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고용률이 쉽게 안정화되진 않아야 됩니다. 자, 제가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마지막으로 힌트를 드리자면 달러를 보세요. 금리가 인상이 될 땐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금리가 고금리, 고금리가 진행이 되면서 어, 달러 가치가 올라갔잖아요. 이천이십 년도 코스피 지수가 이렇게 상승했었던 그 시기에는 달러, 달러 자체가 떨어졌습니다. 원화 가치가 올랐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달러가 올라갈 때는 금리 인상 시즌이었고, 달러가 지금 이 추세에서 무너지기 시작한다면 그때가 국내 주식가, 국내 지수 자체가, 국내 시장 자체가 긍정적인, 우리가 투자하기가 굉장히 좋은 환경이 마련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달러를 유심히 지켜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데이업 채널에 오시면 다양한 영상들, 종목들, 이슈들 다 풀어드리고 있으니까 놀러 오셔가지고 구경하시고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